감사합니다. 물 드실 분?
저요.
네네.
뭐 하는 거야?
야, 안주 없는데.
육회, 육회.
아, 육회.
또 만났네요.
맨날 얘네. 맨날 맨날 얘네.
아, 동영상이네.
어, 동영상이네.
바로 드시면 되세요. 소스 같은 거는? 이 소스 자체가 다 부어져 있어요. 그냥 드셔도 되고, 네, 아니면 이제 매운 소스 찍어 드셔도 돼요. 다 올려드릴게.
영은아, 너는 나의 점 하나를 찍었다.
야, 나는 이렇게 찍어줬으면 좋겠었다.
야, 너무 점이다.
뭔데? 야, 이게 이쁘지 않나?
사람을 점으로 찍었다. <laughs> 마오가 이거를 잘 찍었단다.
근데 왜 이렇게 멀리서 찍었어?
맞지? 너무 점이다니까?
얘 잘 났다, 이거.
은지야, 좋아? 은지야, 좋냐고? 아니, 잘 나왔다니까.
아니, 가까이서 찍은 걸 잘 나왔다니까.
드신 거 추천해드릴게요.
네. 소스도 많네.
그리고 고기 다 익으면 이제 먹는 소스 4가지랑 이제 먹는 방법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.
네. 내 거는 콜라.
지금 이거 무슨 상황이죠?
아니, 사람들이 10시까지 술 먹고 다 걸어가고 있어. <laughs> 온천천 따라가면 집이 되게 많거든. 다 걸어가고 있어. 그리고 저는 대리를 한 번도 안 불러봐가지고
세상에.
차를 버리고 <laughs> 걸어가고 있어요.
안 부르는 것도 있지만 대리가 안 불러줬지.
안 불러줬지. 부르고 싶었는데.
톡도 없는 가격도 부르고.
17,000원. 그래서 1주차 시키고 1주차 <laughs> 걸어가고 있어요.
응.
친구랑.
그래서 집까지 걸어가는 중. 차는 내일 찾을 예정. <laughs> 다시 동래역 가야 돼.
꺼놔야지.
이렇게.
화면 꺼놔야지. 아, 좀 맵긴 하네.
맵나?
고기 이제 다 익어가서 먹는 방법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튀김이나 참치 먹듯이 와사비 올리셔가지고 사시미 간장 네, 찍어서 한번 드셔보시면 되는데 마늘 좀 올리셔서 이제 와사비에 사시미 간장 드셔보시고요. 그 다음 소금, 매운 소스 총 4가지 있는데 야채랑 같이 조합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기도 바로 드릴게요.
한잔 하자. 숟가락에 받았어야지.
아, 맞네.
둘 중에 하나만 찍어서 먹으라고요?
네네네. 아니, 기호에 맞게 드셔도 되세요.
아, 소금 찍을걸.
아, 숟가락에 올려놔.
아, 귀찮게 하네.
나 올려.
아, 계란.
아, 진짜 좀.
언니.
됐다, 됐다.
응.
맛있어.
너희들의 아, 씨, 이빨 나갈 뻔했지.
뭔데, 뭔데?
<laughs> 혀 찝었다 내가 알지?
뼈?
얘들아, 내가 너희들을 향한 내 마음이랄까. 하트 뿅뿅뿅.
핫도, 핫도.